안녕하세요, 김필산입니다. 정신병이 유전된다니 유전자도 흙수저, 금수저 따로 물고 태어난다고요? 지난 시간에 유전적 질병인 양극성 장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어떤 질병이 유전적이란 말이 무슨 뜻이죠? 인간의 모든 형질은 유전과 환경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질병 또한 그렇게 할 수 있죠. 헌팅턴 무도병이라는 병이 있습니다. 4번 염색체 이상 때문에 30에서 40세 사이에 무조건 발병하며 서서히 죽음에 이르는 치명적인 병이죠. 이런 병은 자라나거나 살고 있는 환경과는 어떤 상관도 없이 무조건 발병합니다. 그러므로 이 병은 유전적 변이 100%로 설명할 수 있죠. 환경이 100% 지배하는 질병이 있을까요? 뭐 굳이 들자면 교통사고 같은 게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유전적 변이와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물론 교통사고를 잘 일으키는 유전적 성격이 따로 있을 수는 있겠지만요. 정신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질병의 발병 원인을 유전과 환경 두 가지로 나눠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우울장애나 불안장애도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이 따로 있죠. 우울장애 같은 경우 유전적 변이의 설명력이 40% 정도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말의 다른 의미는 환경 변이가 60%를 차지한다는 것을 말하겠죠. 이 말은 유전적으로 우울증에 잘 걸리는 사람들이 있지만 어쩌면 우울하게 만드는 환경이 우울증 발병에 더 큰 영향을 끼친다는 걸 말하죠. 하지만 우울증과는 다르게 양극성장애 유전적 변이에 대한 설명력은 70%에서 80% 정도 됩니다. 환경 변이보다 유전적 변이가 무지하게 높죠. 이 정도 수치라면은 거의 유전자 때문에 발병되는 것이라고 이해해도 될 것 같죠. 이처럼 유전 변이의 설명력이 높아서 유전질환이라고 생각되는 몇 가지 정신질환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과거에 정신분열병이라고 불렸던 조현병 있죠. 조현병 환자는 환각과 망상에 시달리는데 그 망상의 대부분은 일반적으로 믿기 어려운 심각한 음모, 예를 들어서 FBI가 내 머릿속에 칩을 심어서 나를 조종하고 있다는 등 극단적입니다. 조현병은 유전적 변이로 80%를 설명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유전적 질환은 바로 자폐증입니다. 자폐증은 타인에게 마음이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해서 사회적 의사소통이나 사회적 관계를 맺기 힘든 장애죠. 자폐증의 약한 형태는 아스퍼거 증후군이라는 이름으로 따로 부르는데 아스퍼거 증후군과 자폐증은 스펙트럼처럼 약한 형태부터 강한 형태까지 이어져 있어서 사실상 같은 병입니다. 자폐증 발병의 변이 중 50%를 유전적 변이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자폐증 발병에 있어서는 생각보다 부모의 양육이 많은 영향력을 끼치지 않는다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사람들은 자폐증이 아이를 쌀쌀맞게 대하는 어머니 때문에 발병한다고 말했었거든요. 이 이야기는 예전에 제가 소개드렸던 양육 가설 시리즈와 일맥상통하죠. 조현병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조현병도 어린 시절에 어머니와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발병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있었죠. 모두 거짓말 또는 잘못된 연구 결과로 밝혀졌습니다. 물론 당연하게도 백신 때문도 아닙니다. 유전자 때문이죠. 그런데 이 변이를 설명한다는 저 수치가 무슨 뜻인가요? 이 설명법은 통계학에서 나왔기 때문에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유전적 변이의 설명력이 100%다 혹은 환경적 변이가 100%다 라는 말은 뭐 대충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데 유전적 변이가 뭐 40%다, 환경적 변이가 뭐 80%다 뭐 이런 말은 솔직히 뭔 말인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변이의 설명력이라는 개념을 심리학자 주디스 리치 해리스가 설명한 방식으로 이해해보도록 하죠. 다음과 같이 사각형이 있습니다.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길이 곱하기 세로 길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요인과 세로 요인으로 결정되는 건가요? 예를 들어서 가로 길이의 설명력이 100%면서 세로 길이의 설명력이 빵 프로인 사각형의 넓이가 있나요? 가로 요인 40% 대 세로 요인 60%인 사각형의 넓이는요? 이게 뭔 개소리야? 사각형이 하나일 때의 이야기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사각형의 넓이를 따질 때 해야 비로소 이 이야기가 이해되는 거죠. 많은 사각형의 넓이는 다 똑같지 않고 다양합니다. 하지만 왜 이렇게 사각형의 넓이가 다양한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사각형 넓이의 변이에 대해 우리는 어떤 요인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 모든 사각형의 가로 길이는 똑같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사각형의 넓이가 다양한 이유로 세로의 길이가 다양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즉 세로 길이의 설명력이 100%인 거죠. 다른 사각형 집합이 있습니다. 이 사각형은 가로 길이의 다양한 정도가 세로 길이의 다양한 정도보다 작네요. 그럴 때는 가로와 세로의 다양한 정도가 20% 대 80% 정도로 넓이의 다양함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질병에 대해서 변이의 유전적 설명력이 40%다 혹은 80%다 하는 얘기를 이와 비슷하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많은 사람들이 질환에 걸리기도 하고 걸리지 않기도 합니다. 그 다양한 결과는 유전적인 다양함으로 설명할 수 있고 환경의 다양함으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설명을 할 수 있으려면 통계적인 상관관계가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헌팅턴 무도병의 조사 결과 환경의 다양함이 질병의 다양함과는 상관관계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환경의 다양함은 헌팅턴 무도병의 발병의 원인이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다면 유전자의 다양함이 설명력의 100%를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헌팅턴 무도병의 발병 원인은 전적으로 유전 때문이라는 거죠. 조현병은 유전자도 상관관계가 있고 동시에 환경과도 상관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상관관계는 정도의 차이가 날 수 있죠. 만약에 유전자의 상관관계가 환경의 상관관계보다 더 세다면 유전자의 설명력이 환경의 설명력보다 더 커진다고, 예를 들어서 80대 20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통계학을 이용해서 정신질환의 유전자의 영향력이 강력하다는 것이 밝혀진다면 실제로 이 질환들을 유발하는 유전자가 발견되어야 하겠죠? 2003년 당시에 인간의 유전체 서열을 전수조사하는 인류 사상 최대 프로젝트 인간 게놈 프로젝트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이 의학자들은 정신질환의 원인이 되는 유전자를 쉽게 밝혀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했죠. 인간 게놈 프로젝트로부터 얻어진 유전체 데이터의 전체를 자폐증, 조현병, 양극성장애 발병 데이터와 하나하나 비교해가면서 전수조사한 연구가 있습니다. 그 결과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조현병, 자폐증, 양극성장애 발병률을 증가시키는 유전자를 발견할 수는 있었지만 그 유전자로 인해서 질병이 발병될 확률의 증가분은 1% 미만에 불과했죠. 의학자들은 이 처참하기 실망스러운 결과를 잃어버린 유전율이라고 불렀습니다. 유전적 설명력이 매우 높음이 통계적으로 증명되었지만 실제로 이 병을 유발하는 유전자의 실체, 유전자 그 자체는 발견할 수 없었던 거죠. 유전자 하나가 발병 원인의 1%도 설명하지 못했으니까 실제로는 거의 의미가 없었습니다.
잃어버린 유전율의 실망스러운 결과를 우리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연구자들은 실제로 유전자 하나나 10개 정도가 아닌 유전자 수천 개가 각각의 영향력을 발휘하는 상상도 할 수 없이 복잡한 인과관계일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린 양극성 장애의 유전자가 왜 남아있게 되었는지 기억하십니까? 때로는 조증 상태의 인간이 성적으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조현병과 자폐장애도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을까요? 조현병과 자폐장애는 생존과 번식에 해를 끼치는 불편하고 불행한 정신장애임에도 불구하고 왜 진화로 걸러지지 않고 아직까지 인류에게 남아있는 걸까요? 이곳은 여전히 완전히 밝혀지지 않은 가설의 분야입니다. 명확하고 확고한 증거는 없고 증거와 데이터를 모아서 이 가설이 맞다고 주장하는 연구자들과 그 논문을 반증하는 증거를 가지고 오는 연구자들이 있죠. 진화생물학자 버나드 크레스피는 조현병과 자폐증이 동전의 양면이라는 가설을 이야기했습니다. 출산 당시 태아의 크기가 작아야지 어머니의 생존에 유리하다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죠. 그렇지만 아빠한테는 어쩌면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버지의 유전자 입장에서는 태아의 크기를 좀 더 크게 해서 어머니 쪽에 저장된 영양분을 더 빼앗아 와야지 진화적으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의 다음번 아이는 다른 아버지의 아이일 수도 있으니까요. 크레스피는 여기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그 유전자의 팽팽한 균형 싸움에서 아버지 쪽의 유전자가 너무 크게 승리해서 아기의 크기가 커지면 자폐증 발병률이 상승하고, 어머니 쪽의 유전자가 너무 크게 승리해서 아이의 크기가 작아지면 조현병 발병률이 상승한다고요. 이 가설에 대한 증거가 있습니다. 덴마크인 500만 명의 의료 데이터죠. 500만 명의 데이터라면 정말로 강력해 보이긴 하는데 어쩌면 전형적인 상관관계의 오류일 수도 있죠. 조현병 환자들이 과거에는 주술사나 카리스마적인 종교 지도자가 되어서 번식을 자주 행했기 때문에 진화할 수 있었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조현병 환자들의 환각과 환청이 선사시대에는 마치 미래를 예언하는 것처럼 들렸나 보죠. 알통 굵기가 정치적 신념을 좌우한다는 사이비 진화심리학적 이론 같다고요? 이보다도 좀 더 신빙성 있게 말을 가다듬은 이론은 약한 조현병이 창의적 자질과 연관되어 있으며 또한 예술적이고 창조적인 사람이 매력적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어쩌면 양극성 장애나 조현병, 자폐증이 약하게 발현되면 사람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자폐장애는 어떤가요? 약한 자폐증인 아스퍼거 증후군 환자를 많이 볼 수 있는 곳은 바로 일류대학교의 공과대학이죠. 우리에게 알려진 자폐증 천재가 많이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자폐증이라고요? 그렇다고 지금까지 이 새끼 지랄을 다 이해해줘야 되는 건 아니죠. 약한 자폐증, 약한 조현병, 약한 양극성 장애가 어쩌면 진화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매력 포인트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렇다고 강한 형태의 정신장애가 발생하는 것까지 진화했다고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진화의학의 창시자이자 이기적 감정이라는 책을 쓴 정신과 의사 랜돌프 네스는 어째서 장애라고 진단될 정도로 강하게 발병하는 진화에 이득이 되지 못하는 형태의 질환이 인구에서 높은 확률로 발병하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실제로 세 질환의 발병률은 전 인구의 1% 정도입니다. 생각보다 높은 수치죠. 그는 벼랑 끝 적합도 지형이라는 개념으로 유전적 정신질환을 설명할 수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경주마들은 달리다 보면 생각보다 높은 확률로 다리뼈가 부러진다고 합니다. 말의 다리뼈는 말이 낼 수 있는 속도에 비해서 얇게 생겨 먹었기 때문이죠. 왜 자연선택 과정에서 말의 다리뼈를 굵게 만들지 않았나요? 아닙니다. 야생마의 다리뼈는 실제로 굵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인위적으로 빠른 말들만 골라서 육종시켜서 가볍고 얇은 다리뼈가 진화한 것이죠. 그러므로 경주마가 야생마보다 빨리 뛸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리뼈가 얇고 가볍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까딱 잘못하면 경주마의 다리뼈는 뚝 부러져 버려요. 그리고 경주마를 치료할 방법이 없는 인간은 안타깝게도 다시는 달릴 수 없는 경주마를 안락사시킵니다. 인간의 아기 머리가 큰 것도 출산 상황에서 비슷한 현상을 유발하죠. 머리가 크면 지능이 높아져서 장기적인 생존에는 유리하지만 현재 인간 아기의 머리 크기는 조금이라도 커지게 된다면 산모의 생명에 치명타를 가할 수 있는 크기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그럴 때는 제왕절개 수술밖에는 답이 없죠. 자폐증, 조현병, 양극성 장애 또한 약한 형태일 때는 생존과 번식에 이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강한 형태가 발현하면 생존과 번식에 손해를 끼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전자는 여전히 1% 정도로 꽤 많이 강한 형태의 자폐증, 조현병, 양극성 장애 환자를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랜돌프 네스의 이기적 감정을 대충 다 살펴보았습니다. 진화정신의학의 마지막 시간이네요. 마지막으로 근본적이고 우리의 삶에 의미 있는 질문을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불안하죠? 그것은 우리의 유전자가 우리의 행복 따위는 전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유전자는 우리가 우리의 뇌가 행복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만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유전자가 복제될 가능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어떤 일이라도 유전자 탑승 로봇 따위가 불행해지거나 심지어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더라도 개의치 않는다는 거죠. 때로는 유전자의 복제 가능성을 너무 극단적으로 밀어붙이다 보면 탑승 로봇가 완전히 번식에 불가능해지는 경우에 이르기도 하죠. 암울하고 슬픈 현실 아닙니까? 공부 잘하는 머리를 만드는 유전자도 따로 있고, 쇠질을 아무리 해도 근육이 잘 붙는 타고난 몸은 따로 있고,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양극성 장애나 자폐증, 조현병에 걸리도록 예정되어 있다고요? 유전자까지 금수저 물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고 흙수저 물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다는 겁니까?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뭐 타고난 걸 이길 수 없다는 사실 자체는 같은 건 맞습니다만 우리에게 자유의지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자유의지 없다 그랬다고요? 아닙니다. 다음 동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노력이라는 것을 해서 유전자의 사악한 계략을 이겨낼 수 있거든요. 노력을 하란 말이야. 노력을. 그냥 유전자 탓을 하지 말고 국영수 중심으로 예습 복습을 철저히 하고, 어제는 50kg 스쿼트를 했지만 1kg 경량 원판이라도 껴서 오늘 51kg 스쿼트라도 성공하고, 어제는 우울증이 시달렸지만 오늘은 병원이라도 가서 약이라도 타오고, 같은 유전자의 지배에서 조금이나마 벗어나기 위해서 뇌가 스스로 뭐라도 하기 위해서 노력한다면, 그렇게 해서 어제보다 나은 오늘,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이룰 수 있다면 작지만 행복한 성과 아니겠습니까? 오랜만에 꼰대 같은 말씀 드렸고요. 그래도 같은 유전자의 지배에서 벗어나 인생의 행복을 쟁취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과감하게 한 말씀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랜돌프 네스의 이기적 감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김필산이었습니다.